보라.
애기 확인 시켜드릴게요. 열네 시 십 분 손가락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고요. 아빠 혹시 일자손금이에요? 엄마나?
네, 아, 제가 일자손금 있어요.
어, 있어요. 애기 양손 다 일자손금이더라고요.
아빠 닮았네.
어, <laughs> 아이,
음, 아빠 닮았구나.
아빠
이뻐라.
보시면은 아빠 여기 애기 일자손금 있고 장바지 여기
닮았네.
어이구, 네,
있고요.
아빠 닮았네.
이쪽도 애기 손가락 다섯 개 있고 이쪽도
똑같네,
네.
일자손금이에요.
아빠랑.
<laughs>
발가락도 다섯 개 잘 있고 여기도 다섯 개 있고 우리 공주님이에요.
네.
그건 아빠 딸 아니랄까봐.
아이고.
음, 누가 봐도 아빠 딸이네.
<laughs> 손금까지 닮았어.
<laughs> 네네네네.
난 와플인 줄 알았네.
밥, 안녕.
어, 더러웠어.
연어반 있구나.
응, 코 요거는 연어반이네.
호랑이 이마를 거야, 우는 거야.
연어반이 뭐예요? 아이, 이뻐라.
엄마
애기 몸무게 재가지고 그 저희 신생아실 입실 안내 드릴게요.
네네. 네네, 알겠습니다.
기다리시면 되세요.
어디 가지 마시고 앞에서 기다리세요.
네.
어디 나가시.
네네네네.
안녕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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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러워라.
진짜?
음, 아니 울어야
어,
아이고.
돼요.
고생했어.
아니 울어야 폐가
<laughs>
잘했어.
펴지지.